동양인 이렇게 해야 됩니다, 여러분. <laughs> 동양인은 예? 우리 유전적으로 부족하니까 이렇게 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들보다 좋은 거는 이 깡다구다, 깡다구. 근성, 씨. 어? 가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운동 들어가기 전에 제가 또 간단하게 우리 매시브에서 제품이 한 개 나와서 소개해드릴 게 있어가지고 잠시 소개해드리고, 그리고 이 제품 출시 기념으로 구독자 이벤트로 진행을 할 거거든요. 나온 제품이 뭐냐? 바로 기존에 원래 있던 제품인 우리 매시브 오리지널 그립이죠, 그립. 근데 그립이 원래 사이즈가 라지까지밖에 없었거든요. 한 사이즈 더 큰 엑스라지 사이즈가. 운동을 좀 하시거나 아니면은 원래 골격 자체가 좀 크신 분들은 손목이 두꺼운 분들이 많으신데, 이번에 매시브에서 이 널널하게 엑스라지 사이즈로 나와서 손목이 조금 굵으신 분들도 편하게 착용할 수 있게 크게 나왔어요. 저도 그전 거는 라지는 저한테 딱 맞긴 했는데 살짝 낄 때 이제 조금 불편함이 있었는데 엑스라지 사이즈는 좀 편하게 낄 수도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이 그립 착용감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뭐 많이 써봤으니까 다들 아실 거죠. 이거 오늘 이제 운동하면서도 쓸 건데, 좀 더 큰 사이즈를 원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그립을 구매를 하신 분들에 한해서 여기 저희 매시브에서 또 이렇게 루프 밴드가 3종이 나왔습니다. 루프 밴드. 뭔지 다들 아실 거예요. 헬스장 가면은 흔히들 있는 루프 밴드인데, 이 루프 밴드가 이제 하체 운동할 때도 좋고, 그리고 우리 상체 어깨의 견관절의 안전성을 도와주는 기능 운동 같은 거 할 때도 되게 좋거든요. 오리지널 그립을 구매해 주신 분들 상대로 이제 추첨을 통해서 증정을 할 겁니다. 이벤트 기간은 11월 12일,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부터 11월 18일까지 그 사이에서 이벤트를 진행을 할 거니까 당첨자 발표는 11월 19일에 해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개별 문자로 드릴 겁니다. 참여하시는 방법은 서주성의 One more 유튜브 구독 화면 캡처 첫 번째, 그리고 매시브 오리지널 그립 구매 내역 캡처 두 번째, 두 자료를 구글 폼에 업로드 후 제출해 주시면은 이벤트 참여가 완료됩니다. 구매를 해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추첨을 통해서 저희 루프 밴드를 지급해 드릴 거니까 빼먹지 말고 다들 이벤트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아래 항목들을 다 업로드를 해주셔야지 이벤트 참여가 되거든요. 구글 폼 작성하시는데 보면은 뭐 전화번호랑 주소랑 성함이랑 이런 거 다 빠짐없이 기재를 해주셔야지 저희가 이벤트 참여가 되니까 빼먹지 말고 다 작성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많은 이벤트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할인코드 onemore15 할인코드로 이용하시면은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하셔서 이벤트에 당첨되면 이제 11,900원 가량의 루프밴드도 받아가실 수 있으시니까 참여를 해보세요. 이제 운동하러 가보겠습니다.
근데 기존에 구매하신 분들은 아닌 거죠?
이번에 이제
이번에 구매.
예.
아니, 이거 없다. 그치? 보일 것 같은데. 그거 보고 내 위에. 아유. 여섯 개지?
이리 웃긴다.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일곱, 여덟, 아홉,
윤성 선수님은 빠지면 어느 정도 빠지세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궁금합니다.
빠지면 다 빠진다.
아, 진짜요? <laughs>
몸 좋으셔, 윤성이. 아마 매직을 볼 수 있을 거야, 매직. 마법을. 지금 이제 시합까지 이번 주 일요일 되면 28일 남는 거니까 30일 남았거든, 30일. 30일의 기적을 아마 볼 수 있을 거고. 올해 근데 유독 조금 이제 몸에 염증이 좀 있어가지고 그거 잡느라고. 근데 이제 그건 어느 정도 잡힌 것 같아서. 그래서 몸이 바뀌고 있어, 윤성이 형도 지금. 30일. 30일이면 시간 충분하거든. 이렇게 30일이라고 얘기했을 때는 이게 얼마 안 남은 거 아닌가 싶을 수 있는데, 그럼 주로 따지면 4주라는 시간이 있단 말이야. 4주. 4주면 많이 바뀌어, 4주면.
얼굴이 뭐 쟁반 같아.
우사! 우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쭉, 오케이.
이번 시합 끝나시면 뭐가 제일 하고 싶으세요?
팔꿈치 회복. 일단 회복 좀 하고 싶어. 그리고 그냥 지금도 행복한데 시합 준비하고 하고 하는 게 마음적인 여유를 좀 가지고 싶다 해야 되나. 어떻게 보면 지금 올해 시즌이 길잖아. 길고 이게 몸이 아픈 상태에서 준비를 하고 있다 보니까 마음적인 그런 여유가 조금 부족하니까 나도 모르게 쫓기게 되고 막 이런 게 나도 사람인지라 있다 보니까 시합을 마무리하면 이제 그런 게 홀가분할 거 아니야. 한 몇 개월 동안 그냥 그런 마음적인 여유? 뭘 하고 싶다 이런 것보다는. 그래서 그러면서 몸도 좀 회복하고 정신도 좀 회복하고, 아무래도 시즌이 길면서 여자친구가 옆에서 이제 고생이 많으니까 그동안 못했던 것도 좀 하고 좀 어디 다니기도 다니고 맛있는 것도 먹어주고 이렇게 하고 싶지. 죄인이다, 죄인.
하나, 둘, 셋, 일곱, 예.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원래 착용하시는 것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훨씬 편하게 차죠. 그전에는 조금 이 부분이, 이 감는 이 부분이 짧으니까 끼기가 불편했는데 사이즈가 널널하니까 편하다. 손목이 굵은 편 아닌데 전완근이랑 이런 게 있대. 또 손이 조금 손 굵기가 있다 보니까 낄 때 여기 구멍이 좁으면 좀 불편하다.
둘, 셋, 넷, 오케이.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기다려. 둘, 셋. 둘, 셋, 넷. 기다려. 둘, 셋. 아, 오랜만에 한다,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만 더 있네. 쭉.
원래 팔꿈치가 안 좋다 이가. 네. 그래도 다행인 게 딱 100kg까지 되는 게 다행이야. 그런 말이 있어. 뭐든지 하체도 그렇고 100kg만 되면 몸을 다 만들 수는 있어. 벤치도 100kg, 바벨 프레스도 100kg, 스쿼트도 100kg. 이 정도만 돼도 몸 만드는 데는 문제 없다. 내가 원래 내던 퍼포먼스를 못 내서 조금 그럴 뿐이지. 그래도 100kg 정도면은 몸 만드는 건 가능해서 그나마 다행이다 지금. 100kg 정도도 못 들면 솔직히 볼륨적인 측면에서 조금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은데 그래도 100kg 정도 하니까 괜찮은 것 같아. 다행히.
중량이 어느 정도 줄어든 거예요?
원래 나도 이제 김성형이랑 한결이만큼 120, 140으로 하고 했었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쭉, 오케이. 넷, 다섯, 하나, 둘. 내가 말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기다려. 하나, 너무 많이 내지 말고, 둘, 셋, 넷, 다섯, 기다려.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만 더. 쭉, 오케이.
오늘 사이드에서 죽으면 뒤져. 네! 복선양. 오늘 사이드 4321 보여줄까? 4321 뭔 줄 아나? 40, 30, 20, 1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가보자. 던져보자. 하나, 둘, 셋, 넷,
이야.
사이드를 위해서 태어난 애 같아. 넷, 다섯, 넷, 다섯 개다. 가자.
와.
또, 하나, 둘, 셋, 넷.
와. 사이드는 어디 가서 앉아야지.
가자. 내 사이드 좀 줘. 쳐도 돼. 등을 지면 안 돼. 어? 네. 하나, 힘든지 모르겠는데.
네.
들어가려고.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이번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넷, 하나.
이 매시브 그립 덕분에 내가 할 수 있는 거다. 아니면 못한다. 다른 느낌 못한다. 보통 뭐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레이즈는 중량보다는 자극 아니냐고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그것도 맞는 말이고 레이즈도 중량을 들 수 있으면 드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어차피 얘도 근육이기 때문에 우리 측면 삼각근은 어깨라는 관절 자체가 되게 불안정한데, 근데 side lateral raise 같은 경우는 측면 삼각근을 자극하는 운동인데, 보통 이제 팔을 펴서 이 레이즈는 모멘텀을 이용하는 운동이거든요. 그러니까 모멘텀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운동이 되는 부위와 무게만큼의 거리, 그래서 그 모멘텀이 멀어지면서 운동의 장력이 발생해서 근육의 자극이 실리는 운동인데, 결국에는 사이드도 무게를 실어줘야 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측면 삼각근 같은 경우에 모멘텀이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중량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 모멘텀이 생겼을 때 측면 삼각근에 대한 자극보다 극상근에 대한 데미지가 조금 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고중량을 진행을 했을 때는 팔꿈치를 살짝 써서 모멘텀을 줄여서 중량을 지금 이용하고 있는 거거든요. 적절한 우리의 관절의 쓰임을 유도해서 모멘텀을 줄여주면은 사이드도 많은 중량으로 효과적으로 근성장을 이뤄낼 수 있는 운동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40kg로 사이드를 하잖아요. 이 40kg 무겁거든요. 저한테 무거운 건 확실해요. 근데 20은 저한테 가벼워요. 근데 보통의 사이드 20kg라고 하면은 사람들 생각에는 엄청 고중량이라고 생각을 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이제 40kg를 들다 보니 20은 저한테는 이제 가벼운 중량인 거죠. 그러니까 드랍 세트를 진행할 수 있는 저한테 50% 정도밖에 안 되는 중량인 거죠. 이렇게 역치적인 측면에서도 훨씬 많은 이점이 있기 때문에 중량 훈련의 레이즈도 해주는 게 좋다. 올바른 자세가 나왔을 때 이 정도의 어느 정도 고중량 레이즈를 하시려면 등 근육도 받쳐줘야 되고 승모근도 강해야 되고, 처음부터 이렇게 하라는 건 아니고요. 먼저 자기가 팔을 펴서 반듯하게 레이즈를 진행을 할 수 있는 수준이 됐을 때 그때 이제 조금씩 올려가시는 게 중요합니다. 뭐든 기본이 먼저 돼야지 그 뒤에 응용 동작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아까 저 앞에서 보는데 약간 흑인 몸이 돼가시고 있더라고요.
색깔이?
아니요, 그냥 몸 스타일이.
아, 몸이? 부끄럽네.
<laughs>
<laughs> 아니 근데 그런 얘기가 있긴 했어. 이번에 텍사스 뛰었을 때 얼굴만 가리고 이렇게 몸의 볼륨을 보면 좀 흑인 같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긴 했었어.
아, 진짜.
볼륨. 전시장 아니고 이제 드랍 세트 가보겠습니다. 열차, 지옥 열차.
좋다.
네. 휴.
동양인 이렇게 해야 됩니다, 여러분. <laughs> 동양인은, 예? 우리 유전적으로 부족하니까 꼭 해야 됩니다. 으이씨, 으이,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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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으. 우리가 그들보다 좋은 거는 이 깡다구다, 깡다구. 근성, 씨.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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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씨. 와, 코 나온다. <laughs> 완벽하게 진행했다. 그래서. 동양인은 유전적인 게 딸리기 때문에. 근데 저희는 이게 그 식민지 국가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독하거든, 동양인들은. 그래서 또 하체가 좋은 거거든. 그걸 살려서 운동을 그냥 변태처럼 내일이 없는 것처럼 해야지. 다치면 안 되고. 그래. 난 사이드 할 때는 한 번도 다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든 적 없어. 그래도 항상 조심해야 된다.
야, 둘, 바로 잡아. 예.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하나, 쭉 이렇게 왼쪽으로 밀어. 예. 둘, 셋, 조금 더 뒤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바로.
아, 근데 진짜 이 로니 콜먼하고 도리안 이런 사람들 실제로 보면 어땠을까? 그 사이즈보다 근육 질감이랑 이런 게 상상이 안 가는데.
상상하지 마.
<laughs>
상상하지 마.
껍데기 뜯었나 봐. 아니, 저번에 내가 이 가슴 쪽에 뭐가 만져지는 거야. 난 그래서 내 콧대가리가 여기 묻었나 싶어가지고 긁었는데 안 떼지대. 알고 보니까 사마귀가 난 거였어. 근데 이거 알지? 한 번 보면 계속 거슬리는 거. 이 한 번 생긴 거 보면은.
예, 예.
그때부터 이제 맨날 진짜 계속 안 쉬고 계속 내가 이렇게 긁었거든. 사마귀 손을 뜯었다 이거. <laughs> 없어졌다 그래서. 계속 계속 뜯다 보니까 없어졌어. 여자친구가 피부과 가자 했는데 그냥 뜯어버렸거든.
와.
올해 첫 올해 시작 이심한다. 이쪽이 안 나온다.
아.
어깨를 좀 풀어라.
예.
손목만 좀 좀
네. 헤이.
하나, 셋, 쭉. 그리고 주성이는 등이 어깨가 크면서 어깨가 자꾸 당겨가는 것 같아. 어? 주성이 내가 이거 한번 보면 어깨 때문에 등이 딸려가는 것 같아, 이게. 등이 좋아진 게 아니야.
좋은 겁니까? <laughs>
등이 좋아진 게 아니고 어깨가 큰 거예요. 어?
아, 그리고 이거 나시 뭔가 물어보실 것 같아가지고. 뭐겠어요? 나시 제일브입니다, 제일브. 이것도
그리고
요즘 이거 인스타에 많이 나오던데요.
제일브 나시. 아, 맞나?
네.
이게 많이 안 파여 있어가지고 안 부담스러워서 데일리로 입기 좋아.
그러니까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JLV에서 제일로 마음에 든 그 옷이 뭔 줄 아니?
어떤 겁니까?
그거야.
아, 이 나시.
아, 나시. 그거 하얀색 그거.
예.
이거 제일 잘 맞는 것 같더라고.
이거 잘 만들었습니다.
엉덩이하고 좀 만져보니까.
이거 짱짱하고 좋습니다, 이거. 으이야.
백스테이션 좀 해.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홉, 열, 하나, 둘.
무아지경 죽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쉣. 아, 또 이렇게 영광의 상처가 하나 생겼네. 근데 이거 아, 뭐 애견이가 저걸로 왜 저런 살야 할 수도 있거든. 근데 이 당해본 사람들은 안다. 찢어져 본 사람들은 이 자그마한 이 흠집이 있다 이가. 딱 손 씻지. 손 씻는 순간 고통이 여기서 시작돼가지고 막 타고 온다 진짜. <laughs> 겁나 아파. 원래 이 살짝 찢어지는 게 아프다 이가. 진짜 아프다. 또 손이니까 이게.
다섯.
라스트.
예.
에이. 죽어. 어떻게? 트럭으로 30개.
Just hit the bus. Whoa. Espresso with this triple shot. I'm sweetening it. Y'all getting slept on cause you sleeping in. Oh God, aside from me, I don't believe in shit. I'm done fucking what she telling me to leave it in. Lot of blessings pulling up that I ain't even for none left over for y'all. I'm locking the front door at the crib, 100 hits. I the catalog came to conclusion, no one's touching this.
아, 씨.
Just finished the maiden voyage, hopping off the Mayflower. Set up shop and kill 'em off, whatever it take, pal. Sing the boats, I'm at home. I'm selfish with the goals, I could give a fuck who try and get along. 6'3", you can't look me in the eyes, you ain't grown. Coming up short, reevaluate your goals, what you own. See you still these beats. I got splits with all the bros, making sure the team eats. And I had a full ton of whole.